여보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진짜 신기하다. 목소리가 어떻게 이렇게 바이브레이션 있지?
어, 아, 떨린다. 제가 많이 낯을 가려서요. 미안해요. 어, 긴장된다, 이거.
<laughs> 아, 아.
네. 어.
아, 낯을 <laughs> 아, 낯을 가르셔서 그러신 거죠?
아, 근데 잘은 모르겠어요, 사실은요. 원래 이런가?
원래 이렇게 떠시면 이렇게 떠셨어요, 원래?
네. 제가요, 뭔가 좀 이상한 게 있거든요.
네, 어떤 거죠?
셋이서 놀면 괜찮아. 근데 둘이서 있으면은 낯가림이 한 이백 퍼센트 증가하는 것 같아요. 어, 많이 부끄럽다. 어. <laughs> 아, 아, 아.
<laughs> 아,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효과음이 있네. 아, 귀엽다. 그, 오늘 저희가 트리키 타워를 둘이 할 건데 뭔가 내기를 걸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음. 아, 트리키타워 하면 내기가 맞죠. 신난다.
잘하시나?
근데 아니요. 사실 코지님하고도 했었는데 졌어요.
호시는 잘하지 않나?
저보다 훨씬 잘하시더라고요. 약간 낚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그래도 내기 거는 게 재밌기는 하죠. 무슨 내기 할까요, 우리?
라디오님이 한번 정해보시면 어때요?
저요?
네.
어, 역시 국룰은 소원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소원빵?
음, 소원빵!
아,
소원빵 시작했슈.
제가 wizard거든요. <laughs> 근데 키가 뭐였지? 어.
이거 그냥 이거 빠르게 내리는 거 아닌가요? 이거 화살표, 화살표 아닌가요?
빠르게? 어, 어, 어.
잘하시는데?
집중! 집중! 집, 집중! 잠깐 이거 이길 수 있을지도. 어, 어, 뭘 빌면 될까?
예.
신난다 이거.
어, 뭐야, 가운데 왜 벌어져?
<laughs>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님들, 나 이거 큰일 났네.
강진님 큰일 났어요?
네, 어, 너무 잘하시는데?
어, 잠깐 그러면 물 좀 떠올게요. 게임하고 계시면은 될 것 같아요. 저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아니야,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어, <laughs> 어, 그래요.
어, 에,
어, 알겠. 아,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에?
안 돼. 안 돼, 된다. 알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인성질 안 할게요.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건 아니지.
이겨버렸네.
아, 아, 근데 이거 어, 그렇네요.
저 이겨버렸어요.
강진님 잘하시네요.
내가 왜 이겼냐?
어, 어.
레이스 노멀이다. 아, 바람 안 부는 건가 보다.
아, 이거는 뭐 그냥 해도 되죠. 사실은 강진님한테 원하는 게 한 개 있었어요.
그게 뭐죠?
아, 그거 이기면 말하려고요. 아, 벌써 신난다. 어라, 어, 아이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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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 이거 대각선이 됐는데요.
<laughs> 나 오늘 이 게임 처음 해보는데 그냥 이기네?
처음 하는 거였어요. 어, 나는 이거 wizard인데 레벨업을 네 번 이상 했는데 이상하다.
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알겠어요. 도와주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뭐냐고! 무너져!
<laughs>
안 돼! 아!
열면 줄임말이 자동으로 나와.
도와준다며, 도와준다며. 아이, 말도 안 돼. 강지님 택배 온 것 같아요.
저 택배 왔어요?
방금 띵동 소리, 에, 띵동 소리 났어요. 강지님 가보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잠시만요. 갔다 올게요.
아, 아, 다녀오세요. 아, 아, 잠깐만. 다 끝내고 간다. 다 끝내고 가면은 아니. <laughs> 자리를 비웠는데 졌어.
안 왔다는데요? 첫판 연습판, 첫판 연습판.
아, 연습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치만 소원이 있는 거이. 어, 와, 왜 손에서 땀이 나냐요. <laughs> 으아.
연습판. 아니, 무슨, 무슨 소원인지 궁금하네.
연습한. 하하하. 이기면은 말해줄게요.
아, 디유님, 제가 이겼는데 그 정도는 말씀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아, 이게 용기가 필요해가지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요. 음. 안 돼, 안 돼, 넘어지면 안 돼, 넘어지면 안 돼, 넘어지면 안 돼.
<laughs>
아!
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네.
두 번째 판도 연습판인 거 아시죠, 강지님? 어.
두 번째 판이 연습판이에요?
삼세판이라고. 어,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삼세판.
그렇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삼세판 한 판 할게요, 그러면. 삼세판 하고 하자.
좋아.
네, 오케이.
응. 아니야, 우리 이번이 진짜로 해요.
어.
나 뭔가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잠시 후.
아니! 아니!
어, 이겨버렸다. 네 개네? 내가 이겼다. 여자 입고 이겨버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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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아. 삼, 아, 이, 아, 이! 아!
<laughs> 짜란.
네!
양. 그냥 꽂아버렸네.
우리 강지님은 매우 착하시고, 그리고,
어, 디유님, 노래 한 곡 하고 한 번 더? 디유님 노래 뭐 잘 부르시나요? 킹짱룡이 뭐야, 킹짱룡?
실례지만, 아, 그게 뭔지 저는 모르겠네요. 그게 뭐지? 킹장력이 뭐지?
아, 다이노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노래 먼저 듣고 갈게요. 어, 이 절까지 불러주세요.
이, 이 절이요?
네네.
사실은요, 다이노소어는
완곡이요. 저 이제 마이크 끄고 있을게요.
어떡해.
<laughs>
너네들 때문에 공연 모르게 생겼잖아.
가보자.
유튜브 티비 광고 나온다.
아, 네.
나의 옛날 동네, 옛날 동네 완전 빌라에 내가 저거 듣다서 벌쩍 뛰게 한, 벌쩍 뛰게 한, 벌쩍 뛰게 한 다이너소 왕왕왕
<laughs> 저렇게 부르신다니까. <laughs>
왕 신난다.
디유님, 아, 너무 잘 들었어요.
마음이 부서졌어요. 고마워요.
이, 이제 단판전 한번 갈까요?
어, 이번에도 소원인가요?
각자 미쳤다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아, 소원, 소원, 소원.
좋아요.
멍멍멍멍멍멍멍멍.
라디오는 이 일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누가 이걸로 리믹스 좀 만들어줘.
안 돼요, 강지님. 박제는 안 돼요. 어?
어?
어? 어?
갔네?
어? 어, 이겼다! 이겼다!
아,
드디어 이겼다!
아, 아쉽다. 알았어, 디유님 소원이 뭐예요?
뭐든 들어주시는 거죠. 소원권 내기니까요. 진짜 뭐든.
그럼요.
긴장된다. 아, 아, 떨린다.
저 떨려요, 뭐예요?
아, 저한테는 굉장한 거거든요. 디유야라고 한 번만 말해주시면은 아, 좋을 것 같기도.
아.
와, 얼굴 겁나 빨개졌다. 와. <laughs>
그럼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것보다 말 편하게 계속해도 돼요?
음, 음, 완전 좋죠. 어,
그럼 디유님도 편하게 하세요. 강...
어, 알겠어요. 어,
그래, 그럼 이제부터 반말할게, 디유야.
알, 알겠어. 가, 강지야.
그러면 그래. 어, 그래, 그래.
아, 너무 정말로 나랑 친구해줄 거야.
편하게 말해. 음, 편하게 해, 디유야.
친. 알겠어, 강지야.
음.
신난다.
이걸 원했어?
어, 나 이거 원했어.
아, 그랬구나.
어, 디유라고 불러줬다. 너무 좋다.
그러면 우리 막겜 소원빵 한 번 더 하고 다른 게임 할까?
응. 좋아, 그러자. 맞게 맞게 레디 레디.
너 이번에 지면 내가 너 노래 시킨다.
우리 다른 게임 하러 가자.
목숨 걸고 이겨.
어, 그,
그런 뒤 잠시 후.
어, 아, 아, 너무 신난다.
쟤 왜 이렇게 빠르니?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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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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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다려봐.
아, 응, 난 멈추지 않아. 나는 라디유.
아이씨.
어? 연결 문제가 발생했다고?
아, 튕겼다.
어, 어, 잠깐만. 어, 그래도 내가 이겼잖아. 어, 어, 어,
아, 나 오늘, 아, 모장이랑 합방 있어가지고.
어, 어, 그치만 내가 이겼는데. 어,
아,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어, 나 다, 다녀와. 게임이 튕겼다고 설마 안 해줄 강지는 아니라고 생각해야지. 자, 그러면은 애교 추천을 받아보자고.
강하다 취직.
강지 어떤 애교가 좋을까요? 우리 뭐 할까요? 정말, 정말 런인가?